삼성 라이온즈 박진만 감독 인터뷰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어, 오늘 하루가 정말 길었습니다. 긴 하루 보낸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뭐 오늘 두 경기 하면서 좀, 예, 뭐 전체적으로 좀 어, 게임도 지면서 좀 힘든 하루였고, 우리가 또 광주 와가지고 일 승 일 패가 목표였는데 뭐 지금 이 패를 했지만 뭐 마이너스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대구 가서 좀 잘 재정비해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
네, 오늘 일 차전 서스펜디드 경기부터 이 차전까지 통틀어서 좀 가장 아쉬웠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를 좀 꼽을 수 있을까요?
어, 일 차전에서 이제 뭐 주자 이, 삼 루에 이제 폭투로 난 게, 예, 그 부분이 제일 아쉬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예.
네, 거기에 앞서서 이제 김영웅 선수 타석 때는 번트가 나왔어요. 오늘 경기 전에 이제 뭐 선수가 직접 이야기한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어떤 계획으로 번트가 나온 건지 궁금해요.
네. 어, 야구라는 거는 뭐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, 예, 그 상황에서 뭐 번트를 대서, 어, 주자 이, 삼 루 가면 안타 없이 또 점수를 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확률을 좀 가져갔었고, 아, 거기서 이제 뭐 작전에서 이제 실패를 하다 보니까, 어, 좀 추가점이 안 나다 보니까 좀 어려운 게임을 했던 것 같아요. 예.
네, 이 차전에는 이제 출루는 삼성이 더 많이 했는데 결국 점수는 더 많이 못 냈거든요. 이게 삼성의 어떤 장점이 조금 안 나오는 느낌도 있는데 삼, 사 차전 좀 어떤 보완을 갖고 계신가요?
예, 오늘 뭐 이 차전에서는 뭐 안타는 좀 많이 쳤지만 뭐 결정적인 뭐, 어, 순간에 안타가 안 나왔던 게 조금 패배 요인이었던 것 같고, 우리 장점이 또 장타력이 좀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오늘 장타력이 좀 안 나와가지고 또, 어, 내일 하루 잘 쉬고 대구 가서 우리 장점인 장타력을 앞세워서, 어, 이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
네, 마지막으로 삼 차전 선발 투수와 이제 홈 들어가서 이 연전이거든요. 경기 각오 또 삼성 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삼 차전 선발은 레이스 선수고요. 예, 오늘 뭐, 어, 이 패는 했지만 또 그런 분위기를 또 대구 가서 갖고 올 수 있기 때문에, 예, 하루 잘 쉬고, 어, 재정비를 해가지고 대구 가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하겠습니다.
네, 박진만 감독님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. 홈에서 분위기 반전이 진짜 절실하다고 하셨는데 결국 성공하셨습니다. 네, 오늘 경기 총평 부탁드립니다.
어, 저희가 이제 이 연패를 하고 대구에 왔는데, 예, 오늘 게임으로 오늘 우리 팀의 장점인, 어, 쳐야 될 선수들이 홈런을 쳐가지고, 어, 분위기를 갖고 오는데 성공한 것 같고, 오늘 레이스 선수가 또 너무 완벽, 완벽하게 또 투구를 해줘가지고 오늘, 어, 대구에서 한국 시리즈 첫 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한 경기 더 지면 진짜 너무 어려워지는 상황이었는데 좀 경기 전에 선수들한테 좀 어떤 이야기를 좀 많이 하셨을까요?
어, 그냥 부담 갖지 말라고 그냥 편하게 하라고, 예, 그렇게만 주문했고, 지금 뭐 기술적인 것보다 어, 심리적인 싸움이기 때문에, 예, 좀 편안하게 선수들 좀, 어, 게임에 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독였습니다. 예.
결국 이제 홈런으로 저 활로를 찾았거든요, 타선에서. 예, 유독 라이온스 파크 오면은 타자들이 좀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좀 어떤 것 같아요?
어, 라팍에서 하여튼, 어, 우리 타자들이, 어, 좋은 결과를 계속, 어, 갖고 있기 때문에, 어, 앞으로 시리즈가 더 재밌어질 것 같아요. 예.
레예스 선수가 투구수가 좀 많아서 그 육 회 흔들리기도 했는데 칠 회까지 좀 밀고 가신 이유가 좀 있으실까요? 어떤 것들 좀 믿고 가셨을까요?
어, 투구수는 있었지만 구위가 안 떨어졌다는 판단을 섰고요. 예, 그리고 또, 어, 선발 투수로서 좀, 어, 믿음이 워낙, 어, 가는 선수이기 때문에, 예, 칠 회까지 맡겨둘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예.
감독께서 경기 전에 기대했던 꼭 터져야 되는 타자로 박병호 선수를 언급해 주셨는데 믿음이 통했던 것 같습니다. 좀 어떠셨어요?
어, 오늘 홈런 계기로, 예, 앞으로 시리즈 때, 어, 계속 홈런 쳐줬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내일은 원래 지금 예고로는 원태인 선수를 예고를 하셨잖아요.
예.
내일 선발은 그대로 가시나요? 어떠시나요?
예, 내일 선발은 원태인 선수입니다.
감독님, 팔 회 임창민 선수 투입하실 때 좀 지난 경기 흔들린 게 걱정이 안 되셨는지 궁금하고 김재현 선수 중간에 이제 올라가셨잖아요. 투볼에서 올라가셨는데 어떤 이야기 하셨는지도 궁금해요.
어, 그래도 우리, 어, 임창민 선수가 뭐 광주에서는 좀 흔들림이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 불펜 쪽에 필승조고, 예, 믿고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고, 그리고 김재현 선수가 투볼에서 제 올라가가지고 뭐 별 얘기는 안 했고요. 뭐 속에 없는, 솔직히 속에 없는 소리 했어요. 맞아도 되니까 자신 있게 던져라. 예, 예, 그러면서 조금, 어, 힘을 실어주려고 그렇게 올라갔었습니다.
저 구자욱 선수가 지금 아픈데도 앞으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많이 독려를 하더라고요. 혹시 감독님한테 좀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좀 지시를 받은 건지 아니면 구자욱 선수 하는 건지.
아, 제가 절대 그런 지시 안 하고, 예, 본인이 스스로 그렇게 나서서 그렇게 하는 거고, 그리고 또 우리 팀의 또 주장이고 리더로서 그런 역할을 지금, 어, 게임에 못 나오면서, 못 나오면서 선수들을 잘 다독여주는 것 같아요. 네.
구자욱 선수는 계속 못 나오고 있는데 대타로는 쓰실 계획이 여전히 있으신 건가요? 어떤 건가요?
지금 몸 상태를 하루하루 지금 체크하고 있는 상태고, 예. 저도 솔직히 게임을 내보내고 싶지만, 예, 하여튼 하루하루 몸 상태를 계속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.
본인은 출전 의사가 좀 어때요?
본인은 나가고 싶어 하는데, 예, 또 뭐 무리했다가 또 더 큰 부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하루하루 좀 몸 상태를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겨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고 분위기는 좋다고 하셨는데 이제 이겼고 분위기도 좋아졌고 내일 이기면은 같아지잖아요. 어떤 각오로 내일 경기 좀 임하실까요?
어, 대구 와가지고 우리가 또 장점인 또 홈런으로 이겼기 때문에 이 분위기를 계속 어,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이제 뭐, 어, 일 승하고 이 패 했으니까 이제 뭐 거의 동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일 또 우리 원태인 선수가 에이스로서 또 좋은 역할을 해줄 거라 믿고 있고, 예, 그럼으로써 또 좋은 시, 어, 시리즈가 앞으로 또, 어, 재밌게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감독님 라, 마지막으로 라팍 개장하고 한국 시리즈 첫 승리인데 팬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시죠.
어, 저희가 이제 뭐 한국 시리즈 올라와서 광주에서 이 패하고 왔지만 또 대구에서 또 많은 응원으로 우리 선수들이 힘이 나서 또 우리 장점이 홈런으로 이겼기 때문에 앞으로 또 많은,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그런 흥으로 우리 선수들이 오늘 같이 좋은 경기력 보일 수 있도록 준비 잘 하겠습니다.
소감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초반에 원태인 선수가 아, 부상으로 내려가면서 어, 오늘 좀 힘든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. 네.
원태인 선수 지금 몸 상태는 좀 어떤 상황인가요?
아, 아직 체크를 못 해봤고 어깨 쪽에 조금 불편함을 느끼고 있어가지고 어, 이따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삼 회 사실 그 원태인 선수가 내려간 상황에서 송은범 선수가 올라와서 조금 약간 뭐 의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감독님 미리 좀 준비를 하신 부분이었는지 아니면 좀 급하게 준비를 하신 건지 궁금합니다.
어, 그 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던 투수고, 예, 그래도 그 상황에서 어, 몸이 제일 마, 잘 만들어져 있던 투수였기 때문에 어, 상황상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투입이 됐는데 뭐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.
이제 뭐 삼성은 이제 뭐 벼랑 끝에 서 있는 상황이고 총력전을 펼쳐야 하는 상황인데 다음 경기부터 좀 어떤 식으로 좀 경기를 풀어나가실지 좀 궁금합니다.
어, 우리 이제 뭐 코너에 몰렸기 때문에 어, 오 차전에서는 우리가 쓸 수 있는 어, 전력을 다 쏟아 부어야 될 것 같아요. 예.